22년 3월 23일 오늘은 백합하러 나왔습니다. 백합이 오늘 얼마나 있으려나? 꽝일 것 같아요. 꽝. 바닥이 안 좋아야죠. 매우 매우 안 좋아. 백합은 날씨 안 좋은 날 와야 되는데 그래야지 이 평평한 땅이 많거든요. 자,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크다. 그렇죠. 쎄 좋다. 이렇게 캐는 거예요. 이렇게. 없네 없네. 오늘은 이런 건 일명 바나나고 부르는데, 바나나 볼까요? 뭐가 나오나? 나왔네. 이렇게 이렇게. 쉽지가 않네요 오늘. 100% 백합만 합니다. 백합. 뭐 카메라에 잡히려나 모르겠네요. 자, 요것도 한번 파볼게요. 요것도 이렇게. 사이즈 좋죠. 한번 파보고 아니면 그냥 가는 거예요. 아, 오늘 비 소식이 있어서 그런지 사람이 한 명도 없어. 아이고, 이거 조짐이 좋다. 그렇지, 이렇게 보이죠? 이렇게 미쳤어요, 미쳤어 이거. 자, 이렇게. 사람이 간자리가 없었는데 아까 발자국 있네. 귀신이었다 왔나? 계속 가는 거는 무의미네요, 무의미. 우와, 없다. 한번 보자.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나옵니다. 어? 작은 거 이렇게, 작은 거, 작은 거는 살려줘. 오, 났다 하나. 자, 이런 것도 기회 100%. 이런 거, 이런 거. 자, 이렇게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아, 백합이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백합. 제일 맛있는 사이즈, 가장 맛있는 사이즈. 안 질기고 부드럽고. 한번 오자 오자 오자. 아, 우와, 그렇지. 이렇게. 예, 이런 건 사이즈 괜찮죠. 어우, 대박. 좋아. 어우, 너무 좋아. 자, 여기에도 있네. 여기에도. 자, 이렇게 이렇게 여기 파면, 여기 파면 나온다 이거죠. 큰 게. 자, 이렇게 백합. 요거 파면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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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면 뭐가 나온다. 백합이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제일 맛있는 사이즈. 백합은 이렇게 편하게 파는 거예요. 편하게. 아유, 10시에 비 소식이 잡혀서 아이고 빨리 타고 가야 되는데 먹을 만치는 잡아서 가야죠. 하면 나온다. 나왔다. 이렇게 이렇게 백합 백합 백합. 보이시려나? 안 보이시려나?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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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 큰 놈이, 우와, 짜잔.
금백합 짜잔. 자, 요거 나 100%짜리, 요것도 나 100%. 요렇게 있는 거 나 100%. 오차. 짜잔 짠 맛있는 사이즈. 좋다. 사이즈 좋아. 요걸 파면 조개가 나온다. 100%. 요렇게. 어우차, 좋죠. 사이즈. 백합하기 쉬워요. 이렇게 쉬워. 여기서 백합. 이렇게 이렇게. 그거 나왔는데 어린애 같아. 저렇게 파서 놔둬도 쟤네들은 이제 들어가요. 자동 지 혼자. 요거는 100%. 나 100%. 100%, 100%, 100%, 100%. 이렇게 또 짜잔 100%. 요것도 아차, 이렇게 파면 나온다. 파면 나와. 파면 이렇게 맛있는 백합조개. 요것도 파면 오차 대박. 우와, 사이즈 뭐 사이즈 기가 막히잖아요. 이 정도면 사이즈. 어쩌다 하나씩 그래도 뭐 사이즈 좋은 놈이 나오네요 오늘. 날씨가 안 좋아서 큰 기대는 안 했는데 그래도 기대 이상. 백합조개가 제일 맛있죠. 탕 끓여도 맛있고 매운 고추 송송 넣고 구워 먹어도 맛있고 죽 끓여도 맛있고. 그런데 비싸. 조각 사진입니다. 힘들게 잡았네. 사이즈 좋다.